안녕하세요. 빈이네 다육입니다. 오늘도 제가 판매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멀로철화 작은 사이즈들과 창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많은 양은 아니지만 함께 보시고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한 창 세트고요. 이 아이는 멀로철화와 금 세트, 그리고 일반 창 세트, 창이 섞여져 있는 그런 세트예요. 팔 종이고요. 가격은 일단 십만 원이고요. 자, 먼저 들어가 있는 철화 종류는요. 요즘에 이제 인기가 좀 있는 멀로 철화를 제가 하나 이렇게 넣어봤습니다. 사이즈는 많이 크지는 않고요. 그리고 핑크 뷰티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색감이 아주 독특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약간 피멍 들듯이 물이 드는데 요즘에 색감이 아주 예쁘게 들고 있어서 인기가 많은 품종이고요. 그리고 레드 타이거 마리아죠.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입니다. 자구가 하나 옆에 보시면 달려 있고요. 그리고 엘크혼 금입니다. 엘크혼 금 공륜으로 아주 정확하게 잘 들어가 있는 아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마리아 금이고요. 마리아 금 같은 이런 아이들은요, 물이 들면 엄청 화려해요. 라인은 빨갛게 물이 들고요. 녹과 금이 섞여 있어서 정말 화려한 그런 아이 마리아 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퀸비즈고요. 퀸비즈도 어, 정말 품종이 얼마 없던 아이여서 가격대가 조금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 좀 번식이 되는지 조금 떨어지고는 있지만 색감도 정말 예쁘고 정말 괜찮은 품종입니다. 없으신 분은 하나 정도 키우실 만한 품종이고요. 그리고 레오파드 금입니다. 레오파드 금, 후발성인 레오파드 금, 금 이렇게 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 뮬리죠. 이 아이는요, 요 정도 사이즈 삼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여덟 종류고요. 사이즈는 제가 평균적으로 봤을 때 거의 구 센티미터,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멀로철화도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핑크 뷰티 팔 센티미터, 그리고 엘크혼, 엘크혼 생얼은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거의 팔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총 여덟 품종이고요. 색감, 품종, 사이즈, 가격 대비 아주 좋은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금 품종도 어, 키워보시면 색감도 화려하고 또 그리고 여름에도 키우시기 어렵지 않은 그런 아이들이고요. 멀로 철화도 작은 아이 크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팔 종 십만 원 세트입니다. 두 번째는요, 일반 창 세트예요. 요 아이는 랜덤이고 이 아이는 요청이 가능하십니다. 열 개에 육만 원 세트고요. 어, 첫 번째 금이 섞여 있는 아이는요, 단품 세트고요. 이 아이는 요청이 가능한데요. 요 아이 샘플 그대로 똑같은 품종으로 계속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라 요런 색감에 요런 사이즈로 보내드린다는 샘플로 제가 만들어 놓은 거고요. 먼저 주문을 하신 분은요, 요 샘플 박스로 어, 배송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주문하시는 분들은요, 어, 색감 예쁘고 사이즈 동일한 아이들로 랜덤으로 제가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사이즈들이에요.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이름은 제가 아는 아이들은 적어서 보내드리고, 어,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에스피로 해서 이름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어, 예전에 수입이 들어왔던 아이들은요, 이름표가 없어져서, 어, 이름이 무언지 제가 잘 모르는 아이들도 있어요. 어, 그런 아이들은 에스피로 적어드리고요. 음, 사이즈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 그리고 색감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든 아이들 위주로 뽑아서 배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 품종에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요, 멀로를 준비를 했습니다. 멀로가, 어, 큰 사이즈들은요, 가격대가 부담스러우셔서 키워보고 싶지만 또 구매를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작은 사이즈들로 준비를 했어요. 작은 아이들 봄에 뿌리 잘 내리셔가지고 키우시면 중품 이상으로도 키우실 수가 있거든요. 어, 요 아이들이 지금 총 여덟 개의 멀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개수는 여덟 개인데요. 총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근데 이 여덟 개를 한꺼번에 구매를 하실 경우에는 제가 이십만 원에, 어, 가격을 할인해서 드릴 거고요. 만약에 방송이 끝나고, 어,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낱개로 구매하신 분들이 계신다 싶으면 또 전체 구매는 또 어려우시고 단품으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이 여기에서 낱개로 판매되지 않은 상태에서 여덟 개를 구매하셨을 때만 제가 이십오만 원을 이십만 원에 할인해서 드릴 거고요. 낱개로 구매하셔도 상관없으시니까요. 제가 지금 낱개 하나하나 가격과 사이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아이는요, 짱짱하게 잘 굳혀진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는 조금씩 다 있어요. 앞에 쌩얼 보이시죠? 가격은 오만 원이고요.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철화는 반듯하게 쟀을 때는 그렇고요. 이제 또 이렇게 뒤 길게 눕혀서 옆으로 쟀을 때는 또 사이즈가 더 나올 수는 있지만 일직선으로 쟀을 때 사이즈로 말씀드리면 십오 센티미터에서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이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보시면 앞에 쌩얼이 보이시죠? 이렇게 쌩얼이 많으면 사이즈가 작아도, 조금 작아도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새뿌리, 실뿌리가 나오고 있고요. 삼만 오천 원. 사이즈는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삼만 원인데요. 이 아이 보시면 쌩얼 많죠. 귀엽게 쌩얼이 여기저기 이렇게 많습니다. 이 아이 크게 키우시면 이 아이 수형 예쁠 것 같고요. 요 지금 제가 판매 올리는 아이들은요, 수형이 다 예쁘고요. 쌩얼은 다 있을 거예요. 어, 사이즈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가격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만 오천 원이고요. 보시면 쌩얼 있죠.
그리고 지금은 이런 수형이 옆으로 가는 수형이라도 또 철화가 커져 나가면서 또 둥근 수형을 만들 수도 있고요. 철화 아이들은요, 앞으로 어떤 수형을 만들지 예상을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모습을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되고, 그냥 아이들 쌩얼 입고 철화가 잘 엮인, 어, 가격 괜찮은 아이 있으시면 사셔가지고 한번 키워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이만 오천 원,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이에요. 쌩얼 또 하나 있고요. 이 아이도 보시면 철화 이렇게 엮였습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삼만 원이에요. 아주 튼실한 아이죠. 물은 좀 안 들었지만 쌩얼 조그만 거 하나 보이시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중간중간에 쌩얼이 이제 분지가 분리가 돼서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철화도 잘 엮였고요. 음, 사이즈는 이렇게 재면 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뒤에 또 하나 철화가 같이 붙어있는 그런 수형입니다. 가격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이만 오천 원이네요. 쌩얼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음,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구 센티미터. 약간 이렇게 휘면서 수형이 휘어져 가지고 구 센티미터 밖에 나오진 않는데요. 거의 이쪽에 있는 아이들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음, 그리고 이 아이는 삼만 원이네요. 삼만 원. 자, 이 아이도 잘 찾아보면 여기 쌩얼 있어요. 쌩얼 있고, 쌩얼은 최소 한 개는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철화가 분지가 될 것 같은 아이들도 있고요. 어, 이 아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되네요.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가격하고 수형 보시고 낱개로 선택하셔도 돼요. 오만 원짜리고요. 그리고 삼만 오천 원, 삼만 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 삼만 원짜리 있고요. 두 개, 그리고 이만 오천 원입니다. 총 여덟 개고요. 여덟 개 다 구매하신 분한테는요, 이십오만 원, 이십만 원까지 제가 할인을 해서 드리고요. 단품으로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불새 군생을 준비했습니다. 불새 군생이고요. 어, 철화에서 쌩얼로 분지가 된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예쁘죠. 색깔도 예쁘고요. 두수도 아주 많은 그런 아이고요. 사이즈는요, 십삼 센티미터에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제가 이 아이는 삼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삼만 팔천 원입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불새예요. 이 아이는 얼굴이 큼직큼직하고요. 이 아이도 보시면 철화에서 생얼로 이렇게 분지가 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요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있고요. 이 아이 가격은 제가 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입니다. 오늘은요 많이 준비는 되어 있지 않아요. 하지만 이제 요건 단품 세트 십팔 종에 십만 원이고요. 이 아이는 십 종에 육만 원인데요. 이 아이는 요청하시면 제가 골라서 랜덤으로 배송이 되고요. 또 이 아이들은요 단품으로 하나씩 구매를 하셔도 되고 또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어, 오늘 영상은 제가 짧게 여기까지고요. 보시고 문자 주시면 제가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만 원 미만은요 배송비가 사천 원이 있어요. 추가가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